더 사랑스러워 보일 것입니다. 아멘. 예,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사사기 6장 11절에서 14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우리 동철이 그거 찾아놨죠? 응, 읽으세요. 11절부터 14절까지 다 찾으셨나요? 찾았죠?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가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아멘. 이게 우리도 어려움과 문제와 사건이 오면 첫 번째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왜 저에게 이런 고통을 주시나이까 이러면서 조금 고통이 심해지면 차라리 저를 천국으로 데려가소서 우리가 이렇게 고백을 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정말, 근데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하시냐면 여호와께서, 그러니까 우리를 향하여 말씀하시는데요. 너는 가서 지금 내가 너에게 주는 임마누엘 힘으로 이스라엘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 죽겠다고 하는데 하나님은 나의 백성을 살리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우리가 우리는 진짜 어떻게 보면 우리 현실에 빠져서 우리 현실에 급급해서 거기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거기에서 하는데, 하나님은 뭘 하시냐면 나만 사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너에게 임한 임마누엘 축복 가지고 이스라엘을 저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보냈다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어제 우리 미나와 원빈이와 함께 우리가 캠프를 갔어요. 어디 캠프를 갔냐면 꿈에도 그리던 우리 국희 누나가 공부하는 <laughs> 한밭도서관을 향해서 갔어요. 애들이 국희 누나를 보고 싶어서 혹시 그 방이 아닌가 가니까 없는 거예요. 다른 방을 갔어요. 얼마나 찾으러 2층, 3층, 4층을 <laughs> 방마다 다 뒤지고 다녔어요. 우리 사모하는 국희 언니를 찾기 위해서. 근데 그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우리 열람실이 2층에 있어요. 근데 거기 가기 전에 흑암이 얼마나 책을 잡고 있는지 보자고 그렇게 하면서 그 방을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우리 원빈이가 이제 정말 이제 사명감에 불타요. 우리 원빈이가 그때는 이 평상시 노는 원빈이가 아니거든요. 그 자리에 딱 들어가더니 보더니 눈이 이제 완전히 커져가지고 집중을 하는 거예요. 사단책이 어디냐는 거예요. <laughs> 들어가자마자. 그래서 사단책? 그래 알려줄게. 알았어. 이리와. 이제 그러면서 뭐 도교, 천도교, 뭐 여러 불교책이 있는 그런 코너가 있어요. 그쪽에 데리고 가서 이게 사단책이야. 그랬더니 원빈이 생각에는 사단책이 막 뭐 만화에서 나오는 그런 형상이 나오는 그림일 줄 알고 아마 그쪽으로 가자 했을 거예요. 근데 원빈이 눈에는 그냥 까만 것이 글자요, 하얀 것이 <laughs> 종이인 그런 똑같잖아요. 원빈이 눈에는 사실은 이 책으로 똑같이 보이거든요. 근데 원빈아, 근데 글자 똑같잖아. 근데 이 안에 내용이 하나님을 떠나서 쓴 내용이야. 그랬더니 진짜요? 그러더니 갑자기 조용히 이렇게 딱 선 거예요. 얘가 서더니 딱 이제 뭔가 행위를 했어요. 그러더니 조금 와서 뭐라고 했어요. 근데 제가 못 알아들었어요. 왜냐면 도서관이니까 소리를 굉장히 낮춰서 말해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미나가 그 얘기를 뭐라고 알아듣냐면, 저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러니까 그 책을 보고 <laughs> 기도하는 거예요. 흑암 열방 기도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이 약하고 더러운 귀신은 떠나가라, 이렇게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미나가 알아듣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laughs> 어찌나 우리 렘넌트들이 순수하고 감사한지, 정말 그곳에 복음이 없어서 정말 학문에 바벨탑을 쌓잖아요. 근데 그곳에 정말 그리스도 없어서 죽어가는 그 많은 또 공부만 열심히 하는 사람들을 보고 왔거든요. 그래서 빛의 사자로 대비되는 우리 국희 누나를 보여주고 싶어 했으나 <laughs> 그날따라 우리 국희 누나는 열심히 다른 곳에서 공부를 하셔가지고 <laughs> 못 보고 왔어요. 근데 그렇게 지난주, 그러니까 지난번 캠프는 무속 현장에 가서 가장 낮은 곳에 있는 흑암에 잡힌 곳을 봤고, 이번에는 어쩌면 엘리트 코스를 밟는 그 현장이잖아요. 높은 곳에 있는 사람들, 그런 현장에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아이들이 정말 그곳에서 그리스도 임마누엘 진짜 그러니까 평상시에 느끼지 못하던 현장이잖아요. 그거를 평상시에 가는 도서관이 아니라 그거를 복음의 눈으로 해석해서 가는 그 현장에 우리 렘넌트들이 있다는 게 너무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뭐 무당 현장을 갈 때는 진짜 애들이 사명감을 불타가지고요. 진짜 그 무속인 앞에 전도지를 놓고 오는 거예요. 그러면 애들이 경쟁력에 붙었어요. 막 자기들끼리 서로 놓겠다고. 그러면서 놓는데 그냥 놓는 게 아니에요. 그 집 흑암을 꺾고 이 사람이 예수님 믿게 해달라고. 예수님 믿게 해달라는 기도는 제가 말 안 했거든요. 근데 자기들이 그러니까 이미 하나님의 임마누엘 축복을 누리니까 거기까지 누리더라고요. 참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을 크게 쓰시는 걸 보고 또 감사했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말씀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파에 성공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첫 번째 싸움이 가나안 거민, 뭐 그들은 키가 뭐 200m가 넘는 거고 막 포도송이를 어깨에 메고 막 무서웠던 그들을 하나님이 가나안 정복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가나안을 가게 하셨어요. 여기에 가게 하신 이유가 뭐예요? 이 땅에 누가 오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땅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곳에 가기를 허락하신 거예요. 그래서 근데 가면서 하나님은 이 족속을 모두 멸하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정복하지 못한 이 민족이 나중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괴롭히는 존재로 바뀌거든요. 우리 현장에 정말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데 우리 속에서 계속 그거를 저기 표현으로는 뭐 쓴뿌리라고는 하는데 하여튼 우리 속에 계속 복음화되지 않은 것들이 계속 나오잖아요. 근데 나오는 게 오히려 축복인 게 알면 우리가 그리스도를 적용해서 그 부분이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달아져서 그 부분이 복음화가 되어져 가는, 그러니까 그걸 다시 말해서 우리말로 개인화가 되어지는 응답 속에 우리가 있거든요. 그러면 복음화로 갈 수 있는 축복 속에 있어요. 근데 이거를 내버려 두면 결국은 정복하지 못한 그 문제가 나중에는 나를 덮치거든요. 나를 무너뜨리거든요. 나를 교묘하게, 이게 큰 문제가 아니거든요. 아주 작은 문제가 나를 무너뜨리는 현장을 우리가 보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미디안의 족속과 또 이제 이 정복하지 못한 이 족속들이 뭉쳐서 연합해서 연합을 해요. 자기들끼리 힘이 없으니까.
우리 렘넌트들을 연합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쓰러뜨려요. 그러면 지금 우리 지금 렘넌트들도 마찬가지로 우리 렘넌트들 한 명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문화, 또 가문의 문제, 친구 문제, 학원 문제, 부모님 문제, 경제 문제 여러 가지가 합쳐서 우리 렘넌트가 정복하지 못한 문제가 우리 렘넌트들을 결국은 무너뜨리거든요. 이 문제가. 근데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인데 다 받은 하나님의 언약의 축복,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해서 정욕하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이 축복을 받은 우리가 정말 정복되지 않았던 그 문제 때문에 넘어진다면 너무 억울하지 않나 싶습니다. 정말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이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정말 임마누엘 축복 누리면서 참 행복 가운데 우리가 임해야 할 것입니다. 예, 그리고 근데 사실은 가나안의 축복 이 문제 속에 있지만 가장 큰 싸움은 어떤 싸움이냐면 자신과의 싸움이에요. 근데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자신과의 싸움이면 저는 우리가 알잖아요. 우리가 지금도 영적 싸움하는 내 문제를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근데 그 문제가 그 문제라고만 저는 단정을 지었어요. 근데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지금 그러니까 노예가 됐는데 애굽의 노예, 또 뭐 블레셋, 앗수르, 지금은 우리 렘넌트들이 뭐 문화, 프리메이슨, 뉴에이지, 뭐 유대인, 그들이 우리의 그 우상, 그러니까 뭐죠? 정복의 대상이고 그들이 우리의 강대국이잖아요. 근데 이 문제가 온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뭐 했기 때문에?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우리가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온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 내가 지금 하나님보다 아직도 이런 문화 속에 내가 있는 거예요. 아, 하나님보다 뭔가를 내가 더 사랑하기 때문에 이 문제가 판을 치는 거예요. 결국은 나 자신과의 싸움이 결국은 뭐냐면 우상과의 싸움이었고, 또 우리가 뭐 했기 때문에? 범죄했기 때문에. 뭐 남에게 거짓말하고 도둑질하고 이 정도 수준이 아니겠죠. 하나님을 섬기지 않은 것 자체가 우리가 범죄거든요. 그러면 이 범죄라는 범위가 막 우리의 범죄는 뭐 불신자처럼 그 정도 수준이 아니라 아주 작은 하나님과 함께 하면서도 하나님 임마누엘 축복 누리지 못하는 그 미세한 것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그런 범죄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뭐 했기 때문에? 육신대로 행했기 때문에 이런 우상이 판친다고, 이런 강대국들이, 이런 우리가 노예가 될 수밖에 없는 그 응답 속에 있다고 우리가 말을 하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이 속에서 제가 우리가 계속 말씀을 묵상을, 그러니까 날마다 묵상을 하잖아요. 근데 묵상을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아니 되고 결국은 하나님이 날마다 우리에게 임마누엘 축복 누리면 아니 되는구나라는 거를 날마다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아, 내가 가진 내 능력으로는 한계를 뛰어넘을 수가 없고 자신과의 싸움에서 우상 섬김의 이 저주에서 끊을 수가 없다라는 걸 알겠더라고요. 정말 임마누엘 축복 아니고는 우리가 이 저주 가운데 빠져나올 수 없음을 고백하거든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 함께하는 24시의 응답을 넘어서 25시에 축복 속에 우리가 들어가실 것을 믿고 정말 들어가야 되고 정말 이 저주 가운데 우리가 빠져나와서 은혜와 임마누엘 24시 응답과 25시를 응답을 누리는 우리 렘넌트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응답 속에 우리가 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아멘. 아무리 강대국이 우리 렘넌트들을 건드리고 아무리 우리 렘넌트들을 무너뜨리려고 하지만 결국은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통해서 세계복음화 하시기를 원하거든요. 우리 렘넌트들 한 명 한 명이 세워져서 세상 공격이 우리 렘넌트들을 무너뜨리지만 우리는 절대 무너지지 않는 이미 승리를 가진 임마누엘 하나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십니다. 아멘. 예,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세상에 많은 문화와 많은 강대국들이 우리 렘넌트들을 무너뜨리려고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렘넌트들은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정말 그리스도 임마누엘 축복을 누리며 하나님 그 속에서 작은 것이지만 그 속에서 세계복음화 연결되는 응답 속에 우리 렘넌트들이 있음을 알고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감사를 고백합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이 정말 그리스도의 언약 임마누엘의 축복을 잊지 않는 우리 렘넌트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